헬레나님, 요새 이제 마스크 해제 <laughs> 바깥에서 할 수 있어서 벗다가 저는 무서워가지고 다시 썼어요. 아니, 눈에 너무 이따만한 꽃가루들이 막. 꽃가루 알레르기가 피부에도 영향을 미친다면서요.
오늘 얘기할 꽃가루 알레르기인데 써니가 봐는 눈에 보이는 꽃가루는 별 문제가 없어요.
아, 그래요?
의외로 눈에 잘 안 보이는 사이즈의 꽃가루들이 더 문제를 일으켜요.
피부에는요? 어떤 걸 일으켜요?
접촉 피부염처럼 생기죠. 아니면 기존에 있던 특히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 중에 꽃가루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환자들은 아토피가 확 뒤집어져요.
네. 그러면은 딱 봤을 때 피부가 어떤 식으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주로 노출 부위에서 기존 아토피가 악화되는 거죠. 습진이 악화되는 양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악화되는 거. 그러면 접촉성 피부염처럼 나타나는 거는 진물이 나거나 뭐.
근데 그러니까 진물이 나고 빨갛게 되고 그런 질환으로 나타나는데 이 꽃가루가 또 어려운 게 꽃가루는 봄 꽃가루가 있고 가을 꽃가루가 또 있어요.
아, 맞아.
봄에는 자작나무, 소나무, 참나무, 삼나무 이런 애들. 그 꽃가루가 문제가 일으켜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요새 제 연구실을 잘 안 갔는데 문을 열어놓고 퇴근을 하고 한 며칠 동안 안 갔더니 바닥이 무슨 색깔이 돼 있었을까?
노란색.
노랗게 하얀 탁자인데 노랗게 있어서 한 번 닦으니까 너무 많은데 그 꽃가루는 실제적으로 날아다니는 건 안 보이잖아요.
노란. 그쵸, 안 보이죠.
그런데 한참 쌓여서 농도가 많이 높아지면 보이는 그 꽃가루가 문제 되는 거고, 아까 눈에 보이는 꽃가루는 의외로 문제가 안 돼요.
네.
피부에 닿거나 전방을 갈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건 아니어서 풍매화의 꽃가루를 대부분 얘기를 해요. 가을엔 뭐가 또 문제일까요?
가을에 코스모스 같은 거, 민들레?
그런 꽃 피는 애들 아니고 환삼덩굴, 돼지풀 이런 아이들이 보통 가을에 꽃가루를 날려요.
아니에요?
천변 같은 데 가면 그런 풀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응. 이름 모를 잡초같이 생긴 아이들.
이름 모를 풀인데 걔네가 뭐 환삼덩굴인 경우도 있고 돼지풀인 경우도 있고 그런 꽃가루들이 또 날리면서 우리를 가렵게 하는.
어떡해요?
우선은 기상청에 그거 알아요? 꽃가루 지수 알려주는 거.
네, 맞아요.
네, 거기 가서 우리 지역의 꽃가루가 얼마나 높은지에 봐서 그날은 외출을 자제하라는 되게 원론적인 얘기는 하고요.
알려주더라고요.
또 하나는 요새 그거 많이 나와 있잖아요. 마스크 쓰는 거. 너무 얼굴이 심한 경우에 저는 차라리 쓰고 나가라고 얘기를 해요.
페이스 쉴드 같은 거요.
페이스 쉴드 같은 걸 쓰게 하고 긴팔로 좀 가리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막는 데가 있어요. 비염은 못 막아요. 숨을 쉬어야 되니까.
아, 그쵸.
그런데 최소한 피부는 닿지만 않으면 그렇게 가려움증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요새 약간 스파이더맨처럼 이렇게 쓰고 나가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또 하나는 갔다 와서 그래도 빨리 워시아웃을 해주는 게 좋을 거고, 이때는 너무 약한 세정제는 듣지는 않을 거예요. 약간 수압을 주고 물리적으로 좀 제거를 해주고, 다음에 이제 거품으로 충분히 씻어줘서 저희가 남아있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꽃가루 알러지에 대해서는 정말 이렇게 딱 기존에 있던 두드러기가 악화되는 분들도 있고 아토피 피부염이 악화되는 분들도 있고 알러지성 접촉 피부염이 나빠지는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 모두 요 계절에 힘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꽃가루를 차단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데 이미 닿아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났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 주신 거예요?
가장 좋죠. 네. 보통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 같은 이제 통상의 치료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꽃가루 처리 힘들다 그러면 선생님이 약간 미리 먹을 수 있게 스테로이드 처방해주는 선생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순간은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거, 우리가 얼굴만 씻는 게 아니라 뭐도 잘 씻어야겠어요.
네네.
옷.
머리, 아, 오.
네, 그래서 옷도 철저하게 세탁을 해주라고 얘기를 하고, 혹시 못하는 경우에는 정말 스타일러를 돌려서 그 꽃가루들을 다 제거해야지 그게 다시 입었을 때 자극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예방할 수 있겠죠.
그렇구나.
네.
<laughs> 죄송해요. 씻는 거에 세수만 생각해요. <laughs> 그 옷이랑 또 신발이라든지 뭐 가방도 조금 한 번씩 닦아주는 게 좋겠네요.
뭐 항상 닦아주면 좋은데 우선은 가장 내 몸에 닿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철저하게 예방하는 게 좋고, 특히 이제 주로 날리는 시기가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에 많이 날리니까 그때 외출을 좀 피하라 라고 설명을 드리고, 좀 운동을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저녁 나절에 가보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올 봄에는 꽃가루 알레르기에서 벗어나세요.
안녕.